오십만 원이 필요했다. 오늘도 나는 전화를 들었다. 먼저 사십 년 지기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다. 순자야, 미안한데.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단호했다.
미안해. 나도 이번 달에 여유가 없어. 남편 병원비 때문에 정말 빠듯해.
하는 수 없이 아들에게 조심스럽게 전화를 걸었다. 얘야, 미안한데. 엄마가 이번 달에 조금 힘들어서. 전화기 너머로 한숨이 들렸다.
엄마, 나도 정말 힘들어. 애들 학원비에 대출 이자에. 이번 달은 정말 어렵겠어.
전화를 끊고 난 뒤 나는 한참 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다. 평생 남들 도와주며 살았던 내가 이제는 오십만 원 때문에 이렇게 초라해졌다. 국민연금 사십만 원과 기초연금 삼십만 원, 월 칠십만 원으로는 병원비 한 번 나오면 그 달은 끝이다. 노후의 삶은 이렇게 작은 돈 앞에서 무너진다.
반갑습니다. 요즘 흔히 백세 시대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노후엔 큰 돈은 필요 없다고 말씀하시죠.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통계청 자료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가구의 월평균 소득은 백팔십사만 원인데 지출은 백오십팔만 원입니다. 겨우 이십육만 원 여유가 있을 뿐이죠. 그런데 여기서 의료비나 경조사비만 나와도 적자가 됩니다. 사실 가장 많은 돈이 필요한 시기가 바로 노년기입니다. 젊을 때는 몸이 아파도 참고 넘어갔지만 나이가 들면 병원비가 필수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돈 걱정 없는 노후를 위한 현실적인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것부터 확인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지금까지 알던 노후 준비법 사실 틀렸습니다. 은행에 돈 넣어두고 이자 받으면 된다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이건 돈을 지키는 게 아니라 서서히 잃어버리는 겁니다. 현실을 볼까요? 올해 물가 상승률은 약 이 퍼센트 수준인데 시중은행의 예금이자는 대부분 이 퍼센트대 초중반 사이입니다. 겉으로 보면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 생활에서는 세금, 공과금, 체감 물가까지 고려하면 돈의 실질 가치는 오히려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는 진짜 방법은 뭘까요? 바로 돈이 알아서 불어나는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주식은 위험해라고 생각하실 텐데 여기서 말하는 건 도박이 아닙니다. 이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박 할아버지는 칠십 세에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이제 와서 뭘 하나 싶으셨겠지만 작은 금액부터 차근차근 시작하셨어요. 비밀은 욕심내지 않기였습니다. 큰 수익을 바라지 않고 안전한 대형 우량기업들에 분산 투자를 하신 거예요. 매월 받는 배당금이 커피값, 교통비 정도지만 내 돈이 이래서 벌어다 주는구나 하는 뿌듯함이 크시더라고요. 물론 주식은 원금 손실의 위험도 있기 때문에 무리한 기대보다는 생활비의 일부를 보완하는 수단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원금을 지키면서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불어나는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연령대에 따라 투자 전략도 달라져야 합니다. 오십 대는 조금 더 성장 가능성을 보고 육십오 세 이후에는 안정적인 배당 중심으로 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건 한 번에 큰 돈을 벌겠다는 생각보다 작게 시작해서 꾸준히 배우고 분산 투자로 리스크를 줄이는 자세입니다. 그런데 실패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분은 왜 망했을까요? 한 분은 퇴직금을 모두 한 종목에 몰아넣었습니다. 그 종목이 크게 떨어지면서 노후 자금에 큰 타격을 입으셨어요. 분산 투자를 안 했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분은 매일 주가를 확인하며 사고팔기를 반복했습니다. 수수료와 세금만으로도 상당한 손실이 났고 결국 은행 예금보다 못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시간입니다. 하루 이틀 오르내리는 건 신경 쓰지 마시고 장기적 관점에서 꾸준히 하는 겁니다. 투자는 반드시 여유자금으로만 하시고 생활비나 비상금까지 투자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구체적인 실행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증권회사에서 계좌를 열고 매월 가능한 금액부터 시작해보세요. 처음에는 안전한 우량주 위주로 분산해서 투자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퇴직 후에도 돈이 계속 들어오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예전에는 퇴직이 끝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다릅니다. 육십오 세에 퇴직해도 구십 세까지 이십오 년을 더 살아야 합니다. 저축한 돈만으로 이십오 년을 버틸 수 있을까요? 여기서 핵심은 내가 평생 쌓아온 경험을 돈으로 바꾸는 겁니다. 먼저 오프라인 사례부터 볼까요? 김 아저씨는 사십 년간 회계 업무를 했습니다. 퇴직 후에는 작은 사업장들 세무 상담을 해주세요. 한 달에 여섯 곳만 봐도 육십만 원이 들어옵니다. 예전엔 큰 회계법인에서 처리하던 일을 지금은 혼자서 직접 해주시니까 단가도 더 저렴하게 책정할 수 있고 사업주들도 부담 없이 도움을 받을 수 있어서 좋아하죠. 이 할머니는 평생 요리를 잘하셨는데 동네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께 일주일치 반찬을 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한 분당 월 십만 원씩 네다섯 분만 해드려도 월 사오십만 원이 들어옵니다. 무엇보다 할머니 덕분에 집밥 먹는 맛을 알겠어요 라는 말을 들을 때의 보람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치죠. 그런데 요즘에는 온라인이 더 기회가 많습니다.
한 할아버지는 취미로 목공을 하셨는데 유튜브에 만드는 과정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조회수가 백 회도 안 나왔지만 일 년 후에는 구독자 오천 명 정도가 되었고 월 광고 수익은 삼에서 오만 원 정도지만 용돈벌이로는 충분하다고 하셨습니다. 무엇보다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게 가장 큰 보람이라고 하셨습니다. 또 다른 분은 평생 교사를 하셨는데 온라인으로 한국사 강의를 하세요. 한 달에 이십만 원 정도 수입이 나오는데 집에서 편하게 할 수 있어서 좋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실패하지 않는 선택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내가 정말 잘하는 것을 선택하세요. 남들이 돈 된다고 해서 따라하면 망합니다. 둘째, 초기 투자비가 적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큰 돈 들여서 가게 차리지 마시고 작게 테스트해보는 겁니다. 셋째, 체력적으로 무리가 안 되는 것을 고르세요. 하루 열 시간씩 일하는 건 육십 대 이후에는 맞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큰 돈을 벌려고 하지 마세요. 월 삼십에서 오십만 원만 꾸준히 들어와도 노후 생활의 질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런 일거리는 돈뿐 아니라 자존감도 지켜줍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인정받는다는 느낌. 이게 노후 정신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실 겁니다. 세 번째 방법은 돈이 새는 구멍을 막는 것인데 여기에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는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벌기에만 집중하시는데 실제로는 지출 관리가 더 큰 차이를 만듭니다. 이분은 삼억을 모았는데도 노후가 힘들었어요. 왜일까요? 매월 나가는 고정비를 전혀 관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보험료만 월 팔십만 원, 필요 이상으로 큰 집 관리비 오십만 원, 쓰지도 않는 각종 서비스 비용들. 월 지출이 이백만 원이 넘어갔습니다. 삼억이 있어도 십이 년이면 바닥나는 겁니다. 그럼 숨겨진 돈 새는 구멍들을 찾아볼까요? 첫째, 보험입니다. 나이 들면서 필요 없어진 보험들 있으시죠? 자녀 교육비를 위해 가입했던 저축성 보험, 중복 가입한 암보험, 종신보험, 이런 것들만 정리해도 월 십오에서 삼십만 원은 절약됩니다. 둘째, 은행 직원도 잘 모르는 이것입니다. 바로 우대금리죠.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은행에서 우대금리를 받을 수 있는 상품들이 있습니다. 일반 금리보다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더 받을 수 있고 연금 수급자 전용 상품은 수수료 면제나 복지 혜택까지 제공됩니다. 일천만 원만 예치해도 연간 수익 차이가 수십만 원까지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혜택은 은행 직원도 자세히 설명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스스로 챙기는 것이 노후 금융의 첫걸음입니다. 셋째는 통신비입니다. 요금제를 바꾸지 않고 십 년 넘게 쓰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지금 요금제와 신규 요금제를 비교해보면 월 이삼만 원씩 절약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 알뜰폰 요금제나 자급제폰을 활용하면 연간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이상 절약도 가능합니다. 작은 변화지만 노후 생활비를 줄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의료비 관리입니다. 건강보험공단 자료를 보면 육십 대 이상 가구의 의료비가 매년 칠, 팔 퍼센트씩 늘고 있습니다. 칠십 대가 되면 월평균 의료비가 삼십만 원을 넘습니다. 병원비를 줄이는 구체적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예방이 최고의 치료입니다. 매일 삼십 분 걷기만 해도 당뇨, 고혈압 위험이 사십 퍼센트 줄어듭니다. 둘째, 정기검진을 꼭 받으셔야 합니다. 초기에 발견하면 치료비가 십분의 일 수준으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기 위암은 내시경 치료로 백만 원 내외에서 끝나는 경우도 있지만 삼 기로 진행되면 수술, 항암 치료까지 포함돼서 천만 원 이상 드는 경우도 많습니다. 조기 발견은 생명을 지키는 것뿐 아니라 경제적 부담을 줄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셋째, 복용 중인 약을 정리해보세요. 같은 효과인데 더 저렴한 제네릭 의약품으로 바꾸면 월 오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 절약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만 약마다 개인별 반응이 다를 수 있으니 반드시 약사나 주치의와 상담해서 가장 합리적인 선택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부터 꾸준히 건강관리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의 십 년간 의료비 차이가 평균 팔백만 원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월별 가계부 체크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월 고정비를 점검하세요. 보험료, 통신비, 구독료 등은 삼 개월에 한 번씩만 체크해도 연간 오십에서 백만 원 절약됩니다. 그리고 의료비는 따로 적어두세요. 어떤 병원에서 얼마를 썼는지 기록해두는 것만으로도 불필요한 중복 검사나 과잉 진료를 피할 수 있습니다. 지출 관리는 단순한 절약이 아닙니다. 노후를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 전략입니다. 노후에 우리를 지켜주는 것은 자식도 친구도 아닙니다. 그들도 각자의 삶을 살아가느라 버겁습니다. 자식들은 내 집 마련하고 아이 키우고 직장 생활 유지하느라 정신없습니다. 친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마다 건강 문제, 경제적 어려움을 안고 살아가고 있어요. 노후를 지켜주는 것은 오직 하나입니다. 우리가 지금 준비하는 작은 선택들입니다. 돈이 일하게 만드는 시스템, 퇴직 후에도 이어지는 작은 소득, 그리고 새어나가는 돈을 막는 지출 관리. 이 세 가지만 있다면 노후는 결코 비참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김할머니처럼 작은 돈 때문에 마음 아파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존심 상해하며 자식에게 손 벌리는 부모님들이 계시죠. 하지만 여러분은 다를 수 있습니다. 칠십 세든 육십 세든 심지어 오십 세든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준비를 시작해 보십시오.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 여러분은 분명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 노후는 비참하지 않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